속이 부글거릴 때 먹으면 좋은 일곱 가지 천연 치료제. 가스 차는 것을 방지하는 치료제나 약은 가스가 생기는 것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된다. 속이 부글거리고 배가 아픈 증상을 없애준다. 복부 근육을 편안하게 해준다. 또 장내에서 발효되는 양을 감소시킨다. 속이 부글거리는 건 아주 흔한 질병이다. 그 덕분에 약학 산업에서는 수많은 약을 내놓기도 했다. 하지만 약을 만들 때 사용하는 어떤 화학 성분은 오히려 해롭다고 한다. 어떤 사람에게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. 또 백 퍼센트 천연 치료제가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많다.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비슷하다. 이 글에서는 가스 차는 걸 막아주는 일곱 가지 식품을 소개한다. 가스가 생길 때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다. 꼭 시도해보자. 일. 회향. 회향은 가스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식물이다. 가스와 염증이 생기는 것을 조절해준다. 회향차는 속이 부글거리는 것을 막아준다. 복부의 긴장을 감소시켜 통증을 완화시켜준다. 재료. 회향씨 이분의 일 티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회향씨를 넣는다. 불을 낮추고 삼 분간 그대로 우린다. 십오 분간 식힌 후 마신다. 하루에 이에서 삼 번 정도 한 잔씩 마신다. 이. 볼도. 볼도는 남미의 나무이다. 여러 가지 약으로 활용되고 있다. 간과 소화 시스템에 좋다. 스무 가지의 알칼로이드와 시네올이라는 에센셜 오일이 함유되어 있다. 가스가 생기는 것도 예방해주고 위도 보호해준다. 재료.
볼도 잎 일 톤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볼도 잎을 넣는다. 뚜껑을 닫는다. 불을 끄고 십 분간 둔다. 바로 마신다. 한 잔씩 하루에 두 번 마신다. 삼. 박하. 민트도 가스가 생기는 것을 감소시켜준다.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다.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변비가 있을 때 먹어도 효과가 좋다. 재료. 박하 일 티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박하를 넣는다. 불을 낮춰 몇 분간 끓인다. 물만 따라내 마신다. 하루에 세 잔 이상 마셔서는 안 된다. 사. 아니스. 아니스는 가스가 차고 소화가 잘 안 될 때 먹으면 효과가 좋다. 속이 부글거리는 것이나 염증을 감소시켜준다. 이 향신료는 가스 방지차로 마셔도 효과가 좋다. 재료. 아니스 스타 두 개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물에 아니스 스타를 넣고 중간 불로 끓인다. 몇 분간 끓인 후 불을 끈다. 식으면 마신다. 하루에 최대 두 잔까지만 마셔야 한다. 오. 시나몬. 가스 차는 걸 방지하는데 효과적인 향신료는 시나몬이다. 시나몬 간 것은 보통 음식에 많이 사용한다. 하지만 시나몬을 차로 만들어 마셔도 염증을 진정시키고 통증과 가스를 감소시켜준다. 재료. 시나몬 이분의 일 티, 물 한 컵.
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시나몬을 넣는다. 뚜껑을 덮고 십 분간 둔다. 음식을 많이 섭취한 후에 마신다. 소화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기 전에 마셔야 한다. 육. 베이킹 소다와 레몬. 베이킹 소다와 레몬을 섞으면 정말 좋은 치료제가 된다. 가스가 차는 문제나 산 문제에도 도움된다. 재료. 베이킹 소다 이분의 일 티, 레몬 이분의 일 캔, 물 이분의 일 컵. 만드는 방법. 물에 레몬즙을 희석시킨다. 베이킹 소다를 넣는다. 거품이 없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마신다. 적당량만 마셔야 한다. 칠. 카모마일. 위 관련 문제를 완화시키는데 가장 효과적인 식물이 카모마일이다. 통증이나 염증이 생겼을 때, 가스가 찼을 때나 위궤양이 생겼을 때 마시면 효과적이다. 재료. 카모마일 꽃 통째로 일 티, 물 한 컵. 만드는 방법. 끓는 물에 카모마일을 넣는다. 뚜껑을 덮고 불을 끈다. 십 분 우려내 마신다. 하루에 이에서 삼 잔 마신다. 한 가지만 골라 마셔야 한다는 점을 염두에 두자. 그렇지 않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. 가스가 계속 차거나 복부에 무슨 문제가 계속 생기면 병원에 가서 진단받아야 한다.